응? 아, 발포캐가 있구나. 아하.
있잖아. 소대 애들이랑 던전에 왔는데
음, 음.
나 빼고 다 죽었는데 안 일어나.
<laughs> 그 소대원의 소생약 같은 거, 나- 그런 템이 따로 있긴 해요.
얘네 안 일어나?
음, 우행님도 같이 죽어보는 건 어떨까요?
시간 좀 지나면 일어나지 않나? 물음표.
근데 애들이 다 죽어본 적은 나도 없어가지고.
아닌가?
피닉스의 깃털,
저도요.
아, 피닉스의 꼬리? 그거 힐러한테 쓰면은 안 일어나나?
아, 진짜.
디귿디귿.
얘가 다른 애들 안 살려주나?
여러분들은
어, 쓴다, 쓴다, 쓴다. <laughs> 살린다, 살린다, 살린다.
아, 진짜 나 피닉스 꼴이 없었으면은 소대원들이랑 다시는 또 안 올 뻔.
아니야, 피닉스의 꼴이 없으면은 우행님도 죽으면 돼.
아니, 내가 이거
몹이 초기화되진 않아.
켜놓고 그냥 트위터하고 있다가 핸드폰을 봤는데 힐러가 죽은 거야.
<laughs>
그래서 어, 죽었네? 근데 보스가 한 사십오 퍼센트 남아가지고 아, 그래도 뭐 사십오 퍼센트면 셋이서 되겠지 했는데 애들이 다 장판 <laughs> 밟고 죽은 거야.
음,
그래서
아이고, 아이고.
한 아야 십오 퍼센트부터 나 도망치면서 때림.
이거 그냥 어이가 없네. 아, 때려, 얘들아. 아야, 아, 아프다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 탱커 또 죽는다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. 제발. 그럴 수 있지.
이건 또 무슨 트레이닝일까?